자, 그러면 여기 이 지도는 자, 뭡니까? 이게
오케이. 그 지도가 산 방향은 이렇게 서쪽이고 1시간 반 안에 이렇게 운전하고 가면 도착하고요.
1시간 반에 산으로 갈 수 있고
1시간 반, 2시간.
2시간.
아, 그런데 거기 산 쪽에 아스펜인 도시가 있어요.
예.
아스펜 거기는 최고 고급스러운 산 동네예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그 유명한 분들이 많이 거기 놀러 가고요.
아스펜 파크라고 저기 밑에. 예. 네.
아, 집 가격도 되게 비싸고 그래요.
아, 거기 산 주변에도 집이 있습니까?
거기 아스펜 파크 말고요. 더 서쪽이요.
더 저기 저 화살표 방향으로.
예,
근데 참 저는 놀랬던 게 우리나라는 산에 집을 지으면은 되게 어떻게 보면은 좀 집값이 싸고 어떻게 보면은 좀 뭐라 그럴까요?
예.
조금 집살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이 가는데 미국에서는 정말 대저택이 산에 있고 유명인들이 많이 살지 않습니까?
예. 거기는 아스펜 쪽이고, like Evergreen, Indian Hills 그쪽에 보면 아스펜보다 더 가격이 작지만 그래도 고급스럽고 좋은 집들이 많이 있어요.
산 주변에
네.
집값이 그래도 좀 고급스럽고 비싼 이유가 있나요? 미국에서는?
사는 사람들이 좋아하고요.
예.
조용하고 그렇게 집을 지어요. 그렇게 내가 살기 편하고 좋게 그렇게 집을 지우고.
그런 쪽에 사는 분들은 이제 직장이 가까운 다운타운에 막 출장을 하고 그런 분들은 안 계시죠? 대부분 이제 뭐 영화 배우라든
네, 그럼 왜 아니면 그 산에서 일을 해요.
산에서요.
네.
산에서 일하시는 분들 내지는
직장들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remote work, remote work, 직접 안, 직접 오피스에 안 들어가고 이렇게 컴퓨터에서 일하는 분들 많고, 예.
워크. 예. 재택근무. 재택근무.
아, 예.
집에서 근무하는 분, 재택근무.
<laughs> 예.
예.
그리고 그 콜로라도 스프링스는 남쪽에 있고 거기 예, 거기는 밀리터리 베이스도 있고 에어 포스 거기 대학교도 있고 한국 분들도 그쪽으로 많이 살아요.
예. 예, 남쪽에 있는데. 예. 콜로라도 스프링스에.
예, 그래서 이 지도를 보면요.
예.
언제든
네.
콜로라도 사는 사람들은 길을 안 잊어요. 왜냐하면 산을 보면 예, 서쪽인지 알아요.
아,
산이 보여요. 그 덴버에서.
네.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어떤 이상한 사람한테 쫓기는 신세가 되더라도 산을 바라보면서 방향을 찾아가면서 예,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위치. 범죄가 일어나더라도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는 그 콜로라도입니다. 예.
예. <laughs>
영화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, 제가. 예. 야, 이게 레이크입니까?
예.
야, 그림, 예. 그림 같다, 그림.
예. 그래서 여기 1시간 반 안에 이런 데로 갈 수 있어요. 운전해서.
아,
이렇게 등산하고 스키, 스노보드, 캠핑, 낚시, 예, 산악, 자전거 타고 온천 뭐 그런 거.
여기는 산이구나, 산. 예. 조금 은퇴하신 분들, 한국에서 은퇴하신 분들이 이민 가기에는 좋은 환경이지 않을까.
단풍도 있고.
다 지금 종합적으로 들어보면 그러네요, 약간.
아, 예, 예. 너무 좋죠.
네. 등산 좋아하세요, 대표님?
아, 예, 너무 좋죠.
등산.
예, 그 가을 될 때 이렇게 fall foliage 이렇게 색깔이 바뀌잖아요.
예. 예, 예.
이렇게 초록색인데 이렇게 노란색, 오렌지 색깔로.
단풍 있게 색깔로.
예, 그때 등산할 때 너무 이뻐요.
그렇죠. 야, 예쁘다.
아, 예. <laughs>
오, 이거 가을에 찍은 그 영상인가 보구나.
예, 예,
콜로라도.
예. 그래서 사람들이 주말 때마다 산 쪽으로 가요.
산 좋죠.